2021학년도 수능특강 영어 5강의 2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힘인데, 그지? 고려가 되어지는 거야. 그 몇몇의 그 theorist, 그 이론가들에 의해서 고려가 되어지는 거야. 뭐라고? entrance requirement. 그 진입 요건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 뭐에? 그 화에, 그지? 분노의 감정으로서의 entrance requirement라는 건 진입 요건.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갈 만한 요건. 그러니까 이런 화가 난 상태가 되려고 들어가는 그 진입 요건이라는 거지. 그것이 뭐야? 종종 그 뭐야? sadness. 그 슬픔과는 좀 관련이 완벽히 있는 것은 아니다. 그지? 그래서 이 power, 그래서 여기서 보면 which is가 또 생략되어 있는 주격 플러스 비동사 생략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anger, 화는 is approach emotion, 그 접근하려고 하는 감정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sadness, 슬픔은 retreat emotion, 좀 후퇴하는 감정이라고 해요. 그죠? 그래서 얘네 둘이가 반대되는 거라는 걸 나타내고 있죠. 그죠? 자, thinking of a person, 그 생각하는 거죠. 어떤 사람을 슬프다고 생각하는 것은 만들어주는데 우리를 만들어준대. 보게끔 그들을 조금 더 약하고, 그지? 그리고 조금 더 submissive, 조금 더 순종적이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끔 해준다라 이거예요. 그죠? 주어가 여기까지였고 동명사 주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s만 줘놓고 o에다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온 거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화는 그 슬픔과 다르게 associated, 관련이 되어 있다. 뭐 controlling, 컨트롤하는 거. 그 누군가의 상황에, 그지? 뭐 같은 그 경쟁이나 혹은 independence, 독립성이나 리더십 같은, 그지? 화는 슬픔과 같지 않게 linked, 뭐야? 연결되어 있대. 그 assertiveness, 뭔가 그 자기 주장과 그리고 persistence, 끈기와 그리고 적극성, 그지? Anger, 그리고 화는 그 슬픔과 다르게 is a way to actively make change. 좀 방법인데 뭐 하는 방법이야? 적극적으로 만드는 방법이래. 뭘? 변화를 적극적으로 만드는 방법이고, 그리고 confront challenge, 그 맞서는 방법이야. 그지? 그 challenge에 맞서는 방법이래. 그 도전에 맞서는 방법. 그리고 이게 one, 이게 two죠. 그래서 얘네 둘이가 다 해서 이 way 꾸며주고 있죠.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그 화는 슬픔과 다르게 이끌어주는데 인지로 이끌어준대. 뭐 high status, 그 높은 지위와 존중에 대한 인지로 이끌어준다.
Like happy people. 그 행복한 사람들처럼 화난 사람들은 조금 더 긍정적이고 느낀대. 뭘? 변화가 가능하다고. 그리고 that 이하라. 그들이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 뭘? 행복에. 그 뭐 결과에. 그리고 굉장히 슬프고 두려움이 많은 사람들은 toward pessimism. 뭐야? 좀 비관주의에 좀 가깝다 이거. 느끼면서 힘이 없음을 느끼는 거지. 뭐 힘이 없는 거야? 너 무력한데 뭐 하기 무력하다? 변화를 만들기에 무력하다라는 얘기지. 그지? 그래서 powerless가 지금 형용사죠. 그래서 얘도 부사적 용법인데 얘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A 하다 B 하기에 이런 뜻이지. 그지? 그래서 이 단순 형용사 수식에 해당하는 to부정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 하다 B 하기에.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크게 어쨌든 이거는 뭐 그래도 그래체를 한번 그래도 좀 해보면 아까 앞에 건 그랬지만 다른 것들은 너무나 쉽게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얘가 주제죠. 여기서 보시면 얘가 이렇게 하는데 얘는 필수적이진 않다 이거. 얘네들 그렇게 생각한다고 얘기했어. 얘는 이건데 said는 그게 아니다는 거야. said는 그게 아니다는 거야. 그지? 왜? 여기에 대해서 뭔가 확실히 얘가 정의 지어줬죠. 그럼 뭐야? 얘가 주제인 거죠. 왜 그럴까라는 의문심을 지어놓고 예를 들어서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만 설명을 했다면 그냥 다르다 정도, 필수적이지 않다라는 정도로까지 가겠지만 왜인지를 설명을 했잖아. 화는 접근, 저, 그, 뭐야, 좀, 적극적인 방법이고 얘는 좀 후퇴적인, 좀 뒤로 빠져있는 감정이다 라는. 그래서 이렇게 2번이 주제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 그러니까 간단하게 하면 화, 얘는 두 개로 나눠야 될 것 같아. 슬픔. 포커스, 뭐야? 적극, 예, 소극, 그죠? Fact, opinion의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논설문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